시청자분들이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
나의 인생은 무비 오늘도 한 장면은 슛.
안녕하세요, 코우딩입니다. 제가 예전에 올린 취준 영상과 기술 영상이 제작한 지 꽤 오래된 영상인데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조금 더 해결해드리기 위해 실무자 인터뷰 영상과 중학생, 고등학생, 대학생, 취준생들이 필요한 기술 영상이나 정보 영상을 제공하려고 합니다. 우선 제가 약 서른 가지의 질문을 준비해 보았는데요. 여기 없는 질문 중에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댓글을 남겨주실 땐 나이나 현재 상황에 대해서 조금 간단한 설명을 진행해 주시면 더 좋은 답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취업 이, 삼 년 차, 어, 남자 두 명, 여자 두 명, 이렇게 네 명 지금 섭외가 되어 있고, 이번 영상부터 해서 이 네 분의 영상이 반응이 좋을 경우에 더 활발한 섭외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기대감을 표현해 주신다면 꼭 양질의 컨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